안녕하세요. 권중광TV의 권중광입니다. 오늘은 5월 27일 토요일 아침입니다. 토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아주 날씨도 좋고 봄에 주말 여러분들 참 아름다운 이 봄이 아니겠습니까? 참 요즘엔 뭐 계절의 여왕이다 그런 얘기도 하지만요. 참 아름다운 이 계절을 맞이해서 모두가 참 활기차고 희망찬데요. 오늘은 송도에서 차량을 운전하던 어머니 아들 모자가 차가 바다로 빠져서 추락해서 두 사람 모자가 모두 다 사망했다는 애달픈 소식입니다. 지금 현재 경찰 당국에서 조사를 하기 때문에 이제 밝혀져야겠지만요. 운전 부주의로 이렇게 된 건지 아니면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 이렇게 된 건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만, 여하튼 바다에 그 차가 빠져서 그 소방당국에서 건졌으나 심정지 상태로 사망을 했다. 참 안타까운 소식이 있습니다. 왜 그랬을까요? 지금 현재 이 바닷물이 이렇게 청청한데 여기 지금 차가 이렇게 빠졌습니다. 차가 빠져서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지금 현재 이 축대를 싼 데를 보면은 송도 신도시 그 가에 그 축대가 같은데요, 여기가. 네, 여기서 차가 빠졌는데 이게 이 차가 이쪽에 도로를, 여기 도로 인도가 있는데 여기서 이거를 뛰어넘어서 이렇게 바다로 들어갔는지, 지금 현재 이거는 조사해 봐서 알겠는데요. 참 어떻게 됐든지 이건 두 모자가 사망을 해서 가슴이 아픕니다. 돌아가신 두 분에게 조의를 표하면서 명복을 빕니다.
또 유가족이 가족이 계실 텐데 가족들에게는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. 어머니는 50대가 되시고 아들은 20대라고 합니다. 그러면 아들이 20대면 어머니가 차가 잘못됐으면 그 차를 그 핸들 사이드 브레이크를 잡는다든지 유창문을 열고 헤엄쳐 문 열고 나올 수도 있었는데, 이게 문이 닫혀 있으면 물에 금세 빠지게 되면 이 수압 때문에 문을 밀고 나올 수가 없죠. 그래서 하여튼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는데요. 참 안타까운 소식입니다. 이런 일은 없어야 되는데요. 인천 송도에서 어머니와 아들이 탄 차량이 바다에 빠지는 사고로 2명이 사망했다. 26일 인천해양경찰서와 송도 소방서에 따르면 지난 25일 오후 12시 49분께 연수구 송도동의 한 캠핑장 인근 도로에서 50대 A씨가 몰던 스포츠 유틸리티차 SUV가 바다로 떨어졌다. 소방당국은 심정지 상태였던 A씨와 20대 아들을 구조해 병원으로 옮겼으나 결국은 숨졌다. 해경 관계자는 차량 안 블랙박스 영상 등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다고 했다. 참 이거 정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까요? 캠핑장에 왔다면 캠핑장에 왔다가 거기서 바다로 이렇게 운전 부주의로 빠지는 그 정도가 아닐 텐데, 참 여기 안타깝습니다. 아유, 참 세상에 살다가 참 자기 주어진 명까지 사는 것도 참 짧다고들 하는데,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유명을 달리하신 분들을 생각하면서 참 가슴 아프게 생각합니다. 참 정말 안 됐습니다. 참. 이게 바닷물이 이렇게 철렁철렁한데 여기가 제가 볼 때는 저쪽에 그 서쪽으로 그 공항다리 가는데 끝에 그쪽으로 거기가 여기에 축대 있는데 그쪽 같은데요.
이게 뭐 다리 위에서 떨어진 건 아닐 거고요. 캠핑장이라니까 그 끝에 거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참 안타깝습니다. 아, 지금 가슴 아픕니다. 그래도 여러분들 이분들에게 명복을 비시고 여러분들 또 힘내시고 여러분들 주말 보람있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아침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권중광TV의 권중광이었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